뉴스가 끝나고도 마음에 오래 남는 순간이 있죠. 바로 앵커의 마지막 한 줄, 클로징 멘트입니다. 조현용 앵커는 이렇게 물었습니다. 정치인들과 공직자들에게 묻고 싶습니다. 왜 그 일을 시작했습니까? 지금 왜 그 일을 하고 있습니까? 짧고 단호한 질문이지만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하죠. 또 한 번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. 우리 군인들이 국민에게 총을 드는 장면을 봐야 합니까? 역사의 비극을 불러와 지금 우리가 지켜야 할 선을 또렷하게 보여준 겁니다. 그의 클로징은 특별합니다. 화려한 미사여구 대신 꼭 필요한 질문을 던지죠. 때로는 울컥 눈물이 차오를 만큼 진심이 담겨 있고 그 한 줄은 누구의 결재도 없이 스스로 책임지고 써내려간 말들입니다. 그래서일까요? 조현용 앵커의 클로징은 단순한 방송 멘트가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질문처럼 들립니다. 뉴스의 마지막 한 줄, 질문은 끝나지 않습니다. 앞으로도 조현용 앵커에게 파이팅을 원하신다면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